백십팔 편 이십사 절 말씀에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귀한 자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섭리 가운데 세움을 받은 김하진 목사님의 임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귀한 직분이 단순히 사람의 뜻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돌보시기 위해 세우신 거룩한 직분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양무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며 약한 자들을 보듬고 교회를 위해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사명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 수 있으나 또한 사람의 능력으로 부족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도 없다고 했습니다. 순복음 신앙, 오순절 신학의 순복음의, 순복음에 영성하면 성령 충만입니다.
아멘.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고 하셨습니다. 또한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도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임직을 받으신 김하진 목사님 사역 가운데 일평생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삶 가운데 일생 하나님의 사랑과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다시 한번 목사 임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멘.